네, 오늘 아침 일찍부터 Zenterra Development 회사에 나와 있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정말 reputable한 company인 것 같습니다. 정말 exciting한데 저희 손님 여러분들에게 어떤 product를 delivery 해드릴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곧 사이트로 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ith Solana, one of the key cornerstones of Solana is its soft living aspect. And what that means is, is that the whole avenues that are offered through Solana, anything limiting from the color palettes that we chose, very soft Pantones, also as well as taking consideration the overall amenity space that we've included, included within the community, vast green spaces, huge outdoor spaces for friends and family to enjoy. One of the key pieces that we're really trying to highlight within this is that we want to try and take away the hustle and bustle that is everyday life that people are trying to, to avoid, but also being sure that this is a place that people can call home. So anything that you'll get at Solana is to represent within that soft living, so we can ensure that you have a great quality home when you eventually move into.
네, 백십팔 유닛의 첫 번째 release되는 빌딩이 여기 있습니다. 자, 이백 Street를 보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저 greenery, greenbelt가 north 쪽으로 놓이게 됐죠. 그래서 이쪽에 이쪽 방향으로 north view를 바라보시는 그쪽에서는 Forever Greenery, greenbelt를 바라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백 Street에서도 이백에서도 그 안쪽으로 빌딩이 십오 미터 정도의 거리가 있기 때문에 소음 차단이 충분히 될 만한 그런 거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south로 보시면은 south로 south yard가 있어요. 그래서 빌딩하고 빌딩 사이에도 충분한 거리가 있고 지금 한 one block 정도 되는데 거리도 있고 그리고 generous한 안에 그 또 커뮤니티 또 common area가 있어가지고 충분한 view를 또 확보하실 수 있는 그런 거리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display room이 여기는 이제 한 개가 마련이 됐는데 one bedroom 오백칠십 square feet의 display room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color scheme이 두 개가 있는데 sand하고 slate 두 개의 지금 어, color scheme이 있는데 sand color scheme의 유닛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a softer side of living 무슨 뜻이냐면은 굉장히 요즘에 사이즈가 굉장히 작은데 generous한 사이즈의 그런 one bedroom을 모토로 하는 그런 유닛입니다. 한번 보시죠. 들어가서 보시면은 아주 generous한 그 island가 놓여 있고 그 옆에 보시면은 여섯 명이 앉을 수 있는 테이블까지 놓여져 있습니다. 또 unique한 그런 모든 feature들이 많은데 자, 보시면 그 quartz가 island에서 또 countertop까지 그리고 backsplash 보시죠. 이게 one slab으로 돼 있어요. 그리고 두께가 아주 두껍습니다. 모엔으로 모든 그 feature가 돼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싱크 약간 slant 돼 있죠. 그리고 한쪽으로 물이 나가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 이렇게 쪼르륵 내려가면 굉장히 뽀송뽀송한 싱크를 매일같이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역자로 이렇게 돼 있고요. Appliances는 integrate like 삼성으로 가스 cooktop이 들어가고 어, electric oven, integrate 오븐과 그리고 삼성으로 또 double door로 된 삼성 fridge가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면은 오백칠십 square feet에 정말 generous한 사이즈인 것 같지 않으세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어, 이게 과연 오백칠십 square feet인가? 그런데 master bedroom에 하나 있는 그런 정말 오백칠십 square feet인 그런 유닛입니다. Ceiling은 구 피트로 나오고요. 육 층은 어, 십이 피트 vaulted ceiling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좀 더, 좀 더 환한 그런 유닛을 어, 가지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들어와서 master bedroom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세요? Master bedroom. King size를 놓고도 지금 저희가 카메라를 이렇게 잡았는데 정말 커 보이는 그런 master bedroom이라고 생각되지 않으세요? 지금 안정되게 지금 picturesque 유리창이 있고요. 발코니를 바라보고 있는 그런 유리창, 그리고 사이드, 사이드로 closet이 들어갑니다. 지금 closet에 모든 organizer가 다 나온다고 합니다. 그리고 display room은 지금 이렇게 지금 칼펫으로 돼 있는데 업그레이드 옵션으로 vinyl, vinyl flooring, flooring으로 해드린다고 하는데 처음에 오실 분들에게는 가격에 다 포함이 된다고 하니까 빨리 서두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화장실로 들어오시면 샤워, frameless 샤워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비데를 설치할 수 있는 아울렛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참 편리한 그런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heated door를 나오시면은 양옆으로 또 closet이 들어가고 역시 organizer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wash and dryer가 삼성으로 또 들어갑니다. 야후! 네, 이렇게 해서 오백칠십 square feet의 유닛의 투어를 마쳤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정말 generous한 그런 사이즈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두 분이 충분하게 뭐 한 분 뭐 one bedroom 하면은 보통 혼자 산다고 생각하시는데 제 생각에는 정말 신혼 아니면은 두 분 정도도 충분하게 사실 수 있는 그런 아주 넉넉한 그런 사이즈의 유닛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보셨을 때 지금 마켓의 상황에서 또 정말 굉장한 그런 프로모션들이 있으니까 제가 앉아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요즘 어, 콘도를 세일할 때 end user, 그러니까는 이제 콘도를 옛날에는 investor 분들도 많이 사셨고, 그리고 또 나중에 이사를 들어가실 end user 분들도 많이 사셨는데 요즘은 칠십 대 삼십 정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end user를 보시면은 또 젊은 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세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그 부모님하고 그냥 separate 돼서 나가서 살 집들을 미리 그렇게 장만해 놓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젊은 친구들이 한 가지 좀 아쉬운 게 돈을 많이 모으지 못한 점, 그거를 굉장히 조금 더 이렇게 아쉬워해가지고 선뜻 deposit을 마련하시기가 힘드신데 이게 솔라나 여기 사실 때 많은 도움이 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어, 첫 번째 The Equity Edge라고 정말 이거 좋은 프로그램 같아요. 그래서 젊은 친구들이 돈이 없는 친구들, 그러니까는 앞에 미래는 있지만 당장 지금 deposit을 하실 수 없는 그런 친구들이 이용하시면은 또 좋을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Equity Edge가 뭐냐면 오 퍼센트를 down payment 하시면 나머지 오 퍼센트를 Traveler Bond에서 받으실 수가 있대요. 다만 만약에 육십만 불의 집을 살 때 삼만 이천오백 불에 오 퍼센트, another 오 퍼센트의 deposit이 필요하시면은 그 오 퍼센트를 매치를 시켜주는 대신에 백 불 application fee와 삼만 이천오백 불에 대한 오 퍼센트, 즉 천육백이십오 불만 내면은 오 퍼센트 deposit을 빌려준다고 합니다. 정말 괜찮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십 퍼센트 deposit을 하실 수 있게끔 했기 때문에 이천이십칠 년까지 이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젊은 친구들도 충분히 사실 수 있는 그런 유닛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 Green Mortgage with 알비씨. 이거는 뭐냐면요. 보통 amortization이 삼십 년이라고 하잖아요. 삼십 년도 큰 도움이 되는데 여기 젠테라에서 알비씨와 협업을 해가지고 삼십오 년의 amortization을 준다고 합니다. 어, 정말 굉장한 좋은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달달이 내는 또 interest rate가 그다음에 달달이 내는 그 principal 해가지고 달달이 내는 mortgage mortgage가 줄어들겠죠. 어, 젊은 분들한테 정말 좋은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어, 그리고 또 세 번째, 또 이 빌딩에 참 좋은 게 있어요. 스텝 쓰리 코드, 그 New Building Code라고 최신의 안전한 그런 빌딩을 짓는 그런 공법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여러 가지 이점이 많은 젠테라의 솔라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total 십 퍼센트 deposit인데 first deposit은 만 불, 만 불은 contract writing 할 때 만 불을 내시면 되고요. 두 번째 second deposit은 오 퍼센트를 구십 일 이내에 내시면 되는데 만 불을 뺀 오 퍼센트를 구십 일 이내에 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 퍼센트는 이천이십오 년 September fifteen까지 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Equity Edge 프로그램, 이거를 사용하시면은 정말 수월하게 deposit을 마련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다른 인센티브가 있습니다. 지금 여러 가지 그 deposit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 인센티브 프로그램이 있는데 크레딧을 스튜디오는 오천 불, 그리고 one bedroom은 만 불. 어, 정말 굉장히 generous한 거죠. 그 다음에 주니어 two bedroom, two bed, one bath는 만 오천 불, two bedroom 이상은 삼만 불을 드린다고 합니다. 어, 굉장히 좋은 인센티브가 아닌가 싶은데요. 거기에 플러스 지금 아까 십 퍼센트 down을 말씀드렸잖아요. 그 십 퍼센트를 구십 일 안에 하시는 분들은 another five thousand의 인센티브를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거기에 십오 퍼센트를 만약에 deposit을 하시면은 another ten thousand의 extra 인센티브를 드린다고 합니다. 조금 처음에 들으시면 복잡할 수 있는데 저희에게 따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어, spring에서 summer, 봄에서 여름 완공 예정이고요. Strata fee는 square feet당 사십일 센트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각각 유닛에 처음 사시는 오십 분에게 오천 불에 상당하는 storage, 그다음에 만 오천 불에서 이만 불에 상당하는 에어컨과 그리고 업그레이드 vinyl flooring, 아까 룸이 칼펫이었죠? 업그레이드 하시는데 보통 천오백 불에서 삼천오백 불이 드는데 이 모든 세 가지 옵션을 오십 분에 한해서 드린다고 합니다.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이만 오천 불에서 삼만 불 상당의 엑스트라 인센티브를 받으시는 것과 같습니다. 네, 여기 다 include가 됐고요. 스튜디오 가격서부터 제가 three bedroom, 주니어 three bedroom 가격을 잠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튜디오는 사백이십오 square feet, 작지 않죠? 가격이 high 삼백에서 시작을 하고요. One bedroom은 오백사십오에서 육백사십팔 square feet인데 사십만 불에서 오십만 불에 책정이 돼 있고, 주니어 two bedroom은 육백삼십삼에서 칠백구 square feet인데 mid 오십만 불에서 high 오십만 불에 책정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two bedroom 플러스 one bathroom은 칠백칠 square feet인데 그거는 high 오십만 불에서 low 육십만 불, 그리고 two bedroom two bath는 팔백이에서 팔백칠십구 square feet인데 low 육십만 불에서 low 칠십만 불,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니어 three bedroom은 구백십오 square feet으로 mid 칠십만 불에서 high 칠십만 불에 책정이 돼 있습니다. 가격은 제가 주변에 나와 있는 이천이십사 년 완공을 한 것과 그 다음에 지금 뭐 겨울에 완공을 앞둔 것 그 유닛들을 비교를 해본 결과 지금 이천이십칠 년 완공을 하는 솔라나 가격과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젠테라 개발사에서 야심차게 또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솔라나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좀 더 자세한 설명을 원하시면 언제든 저희 로즈킴 리얼티 그룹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어디든지 또 언제든지 달려가서 자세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시죠? 저희 로즈킴 그룹 항상 손님들에게 좋은 유닛 그리고 최고의 최고의 가격과 최고의 인센티브로 여러분들을 모신다는 거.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댓글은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로즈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